안녕하세요. 오평원 바나바 목장 목원 김예은입니다. 먼저 수련회를 무사히 마치게 해주시고 이 자리에서 간증하도록 많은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오평원 수련회는 하이라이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에게 빛을 비추자라는 주제로 낮에는 이웃 섬김으로 이웃 사랑을, 밤에는 십계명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방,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웃 섬김을 위해 수련회 전부터 세 번의 전도훈련과 약 한 달간의 중보기도로 준비를 했었고 전도훈련을 하면서 받았던 은혜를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는 먼저 장림 지역에서 전도하며 섬기고 계시는 집사님과 함께 동행하여 전도훈련을 나섰습니다. 집사님께서 전부터 섬기고 계시는 할머니 두 분과 집사님의 섬김으로 교회를 나오시게 된 저희 교회 성도님을 만나 뵈러 갔습니다. 전도훈련인 만큼 가면서 길거리 전도도 함께하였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길거리 전도는 처음이라 두려웠지만 하나님께서는 담대한 마음을 주셨고 두려운 마음을 덮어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할머니 댁은 일곱 명도 들어갈 수 없는 좁은 집이었고 집에 사람 한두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자녀들은 모두 교회를 다녀, 다니고 계셨고 저희가 복음을 전하였을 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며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 같았지만 목사님과 영접 기도도 하시고 따님과 함께 저희 교회에도 나오셨습니다. 두 번째로 방문한 할머니 댁은 보일러가 고장났지만 주인이 고쳐주지 않아 전기장판 하나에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셨습니다. 저희가 복음을 전하려 하였지만 이제 와서 부처고 예수고 천주교고 늙어서 마음이 없다. 이제 죽으면 죽는 거다 라고 말씀하시며 아파서 퉁퉁 부어오른 손과 아무런 소망 없이 매일 아픔에 시달리는 모습에 정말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 또 안타까운 것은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보일러가 들어오지 않아 돈이 없어 고칠 여유가 안 돼서 전기장판 하나에 의존해서 살아가시는 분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교회 성도님 댁을 방문했습니다. 집사님의 지속적인 섬김과 헌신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에도 잘 나오고 계셨습니다. 성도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곳이 천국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사는 모습을 보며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총 세 번의 전도훈련을 마치고 수련회 첫째 날 장림 지역을 돌아다니며 길거리 전도를 하면서 직접 문을 두드리며 전도도 하고 조끼리 모여 기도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조는 특별히 장림 본동 쪽으로 다니며 문을 두드리면서 전도하였습니다. 본동에는 많은 집이 있었지만 사람들이 살지 않는 집이 더 많았고 또 호산나 교회를 다니는 외국인 노동자, 문도 열어주지 않고 거절하시는 분, 문은 열어주셨지만 거절하시는 분, 오랜 불교 신자 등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다 되어 마지막으로 주택 삼 층에 사시는 주인 할머니 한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거절당한 마음에 위로를 주시듯 커피나 한 잔 마시고 가라며 할머니께서 저희를 집안으로 들어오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정이 많으신 할머니를 만나게 되었고 내일 또 오겠다는 약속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각 조별로 육아 세트 두 개와 핫팩 스무 개, 전도지를 들고 이웃 섬김에 나섰습니다. 저희 조는 어제 만난 할머니 댁을 찾아갔고 병원에 가신다던 할머니께서는 감사하게도 집에 계셨습니다. 마침 할머니 댁에는 옆집 할머니께서도 놀러와 계셨고 할머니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희는 이웃 섬김뿐만 아니라 복음도 전해야 했기에 글없는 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감사하게도 그 때를 주셨습니다. 어제 잃어버린 줄만 알았던 <clears throat> 저의 글없는 책이 할머니 댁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할머니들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들께서는 복음을 전할 때 잘 들어주셨고 주인 할머니께서는 영접 기도는 안 하셨지만 끝까지 두 손 모아 기도를 들어주셨고 놀러 오셨던 옆집 할머니께서는 영접 기도까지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했던 기도 중 하나가 이웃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할머니께서 저희와 이야기를 나눌 때 기뻐하시는 모습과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끼게 해주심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전 수련회와 달리 이번에는 제가 사는 장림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수련회라 뜻깊었고 이번 수련회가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계속 찾아뵈면서 섬김으로써 할머니께서 이 자리에서 앞서 믿으신 성도님과 같은 고백을 하길 소망하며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